2017년 어느 날 화목했던 한 가정의 엄마이자 아내였던 카렌은 집에서 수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형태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부패한 시신으로 발견됩니다. 한적한 동네에서 가족들과 화목하게만 지냈던 그녀에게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 소개할 사건은 패션 디자이너 카렌 실종 사건입니다. 호주 에이번데일 하이츠는 언제나 조용한 동네였습니다. 카렌과 보루스 부부도 27년 동안 사소한 다툼 한 번 없이 행복한 결혼 생활을 보냈고 막 21살의 그래픽 디자이너가 된 소중한 외동딸 사라도 있었습니다. 2016년 6월 29일 남부러울 것 없어 보이는 이들은 이날 아침도 어제와 다를 바 없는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가족들은 웃음 가득한 분위기 속에서 식사를 마치고 각자의 일상에 매진하기 위해 출근길을 나섰습니다. 그렇게 평범한 하루를 마치고 퇴근한 딸 사라는 분위기가 아침과 사뭇 다르다는 것을 느꼈는데요. 집에 도착해 혼자 앉아있는 아빠의 얼굴엔 짙은 어둠이 깔려 있었고 항상 같은 시간이면 퇴근해서 저녁 준비를 하던 엄마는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죠. 사라는 아빠에게 엄마가 어디에 있는지 물어봤고 아빠는 한숨을 내쉬며 상황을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패션 디자이너인 엄마 카렌과 함께 아빠 보루스는 의류 매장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그는 매달 적자인 매장을 정리하길 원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와 반대로 매장의 위기는 잠시일 뿐 계속해서 운영해야 한다고 주장했던 카렌. 둘은 의견 차이가 좀처럼 좁혀지지 않아 결국엔 심하게 다퉜고 분노를 참지 못한 카렌은 처음으로 집을 뛰쳐나갔다는 것이었습니다. 사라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21년 동안 부모가 싸우는 것을 한 번도 본 적 없던 그녀는 엄마에게 전화를 걸어 사실 확인을 하고 싶었지만 그녀와의 전화는 끝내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차고에 그녀의 차가 있다는 걸 미뤄보았을 때 멀리 가진 않았겠구나 싶었지만 카렌의 위치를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었습니다. 밖에서 비는 쏟아지고 연락은 끝내 닿지 않는 상황. 처음 있는 일에 보루스는 더 이상 못 참고 다음날 아침 서둘러 경찰에 신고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경찰은 하루도 채 되지 않은 시점에서 수사를 진행하긴 어려울 거라 말했죠. 보루스와 사라는 이를 기다릴 수만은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부녀의 간절함에 경찰은 기자회견을 허용해줬고 보루스는 회견장에 나가 카렌에게 돌아오기를 간청하는 메시지를 남깁니다. 보루스는 그날의 다툼을 진심으로 후회하는 듯 보였고 사라는 이제 화가 난 엄마가 돌아올 거라 믿고 있었죠. 대대적으로 사건이 알려지지만 사라의 소식은 여전히 알 수 없는 채 시간은 흘렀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카렌이 집을 나간 게 매장 문제 때문이 아닌 보루스와 전처 사이의 아들이 카렌과 내연 관계여서 싸웠다는 루머를 만들기도 하였고 이러한 루머에 대하여 직접적인 인터뷰를 오는 기자들도 있어 보루스와 사라는 지쳐갔습니다. 하지만 사라는 자신의 아버지를 누구보다 믿었기 때문에 이러한 루머로 아버지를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2017년 2월 20일 사라의 집으로부터 수십 킬로미터 떨어진 마케돈산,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부패된 시신이 발견되었습니다. 시신은 당시 나무 사이에서 맨발인 상태였으며 검사 결과 설골이 부서져 있었으며 너무 부패되어 자세한 사망 이유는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실종됐던 사라의 엄마 카렌이라는 것은 확인되었죠. 그토록 기다렸던 카렌은 시신으로 돌아왔고 사라의 기다림은 절망이 되었습니다.
가족은 여전히 슬프지만 경찰은 해결하지 못한 실마리를 풀기 위한 수사를 계속 진행해야만 했습니다. 인터뷰를 왔던 기자처럼 카렌의 사망에 남편이 관계 있을 거라 생각했던 경찰은 보르스를 주요 용의자로 보고 있었는데요. 그 이유가 단순한 루머에 있진 않았습니다. 카렌이 실종되었던 사건 당일 아내의 차를 타고 이동 중인 보르스가 CCTV에 찍혀 있었는데 공교롭게도 이 차량이 가는 방향이 그의 아내가 발견된 마케돈산을 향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산을 향하던 그 시간 보르스의 핸드폰은 꺼져 있었고 그가 본인의 행적을 해명하길 카렌이 집을 박차고 나간 뒤 원래 고장나 있던 차량의 연료 게이지를 수리할 겸 외출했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가는 중 갑자기 연료 게이지가 정상이 되어 집으로 돌아왔다는 믿지 못할 변명을 하죠. 경찰은 실제로 연료 게이지가 수리 없이 고쳐질 수 있는 부분인지 전문가에게 사실 여부를 문의하였고 돌아온 답변은 예상대로 그럴 가능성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의심스러운 해명과 더불어 카렌이 실종되기 반년 전 본인 아버지에게 유산을 받았다는 점은 범행 동기가 될 수 있는 부분이었고 아내의 가출 이유가 매장 문제가 아닌 거액의 빚 때문이었다는 것 또한 조사 과정에서 밝혀지게 됩니다. 그 밖에 그의 행동은 점점 의심을 더해가는데요. 2017년 12월 23일 경찰은 보르스를 살인죄로 기소합니다. 체포된 그는 법정에서 그의 결백을 주장하는데요. 사라와 그녀의 할머니 또한 보르스를 매우 신뢰했습니다. 그가 절대로 자신의 아내를 죽일 정도로 악마 같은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애를 씁니다. 2년 동안 진행된 재판에서 그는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쳐 변호했지만 끝없는 압박에 지쳤던 걸까요? 2019년 3월 공판을 앞두고 그는 이 일이 실수로 일어난 사고임을 인정하고 9년형을 선고받습니다. 허나 형량의 가벼움을 항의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검사의 항소로 최종적으로 13년형을 받은 보르스는 현재 복역 중에 있습니다. 여전히 아내를 살해한 동기는 밝혀지지 않았는데요. 27년 동안 화목을 유지한 자신의 가정을 살인으로 하루아침에 망가뜨릴 정도로 강력한 동기는 대체 어떤 것이었을까요? 괴이연이었습니다.